안녕하세요. 행운연금TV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복의 바람이 움직이는 11월 둘째 주, 이번 주 복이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새 띠와 금전운, 로또의 흐름을 전해드립니다. 당신의 이번 주엔 어떤 복이 찾아올까요? 11월 둘째 주 복 터지는 띠 TOP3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 주의 하늘 기운은 흐름의 전환, 정체의 끝, 기회의 문이 열린다. 지난주까지 막혀있던 일들이 조금씩 풀리고 기다리던 소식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복의 기운은 움직임을 따라가고 그 움직임 안에서 새로운 길이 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5년 11월 둘째 주 복세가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TOP3띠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3위 개띠. 마음이 복의 방향을 정한다. 개띠분들은 이번 주 감정의 균형이 복의 핵심이에요. 마음이 흔들리면 운도 흔들리고 마음이 평온하면 복이 스며듭니다. 이번 주엔 사람의 말보다 마음의 울림이 중요합니다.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을 수 있지만 그 말 속에 진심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초반엔 다소 정체된 듯하지만 주 중반부터 기운이 빠르게 바뀝니다. 하늘이 개띠에게 따뜻한 위로의 복을 내려주는 시기입니다. 금전운보다는 사람, 복인연 복이 강하게 들어와요. 지출보다 돌아오는 돈이 있는 주간입니다. 빌려준 돈이 들어오거나 잊고 있던 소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그게 복의 징조입니다. 로또 기운 포인트 3, 15, 28, 39. 특히 15는 개띠에게 이번 주 균형의 숫자예요. 조급하지 말고 마음의 리듬대로 움직이세요. 마음이 잔잔할수록 복은 깊어진다입니다. 이번 주는 너무 멀리 보지 말고 가까운 복을 바라보세요. 가족이나 오래된 인연과의 대화 속에 복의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 또한 집안의 작은 정리, 낡은 물건을 치우는 일도 복의 통로를 열어줍니다. 하늘이 주는 복은 멀리서 오지 않습니다. 마음이 고요할 때 그 복은 문을 두드립니다. 2위 뱀띠. 지혜로운 한 걸음이 큰 복을 부른다. 이번 주 뱀띠는 하늘이 돕는 시기에 들어섰습니다. 그동안 계획만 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던 일들, 지금이 바로 움직일 때예요. 하늘의 기운은 결단의 복으로 들어옵니다. 한 걸음 내디디면 복이 따라옵니다. 이번 주 중반은 하늘의 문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제안이나 연락이 들어올 수 있어요. 특히 사업이나 거래를 하시는 분이라면 작은 계약 하나가 큰 기회의 발판이 됩니다. 지출은 줄이고 수입은 늘어나는 흐름이에요. 단, 목요일에는 큰 지출 결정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기다림의 복이 더 큰 결과로 돌아옵니다. 로또 기운 포인트 8, 19, 27, 33, 42. 8은 이번 주 뱀띠에게 재물의 시작을 뜻하고 27은 복이 확장되는 숫자입니다. 하늘은 지혜로운 자에게 길을 연다입니다. 이번 주는 몸의 컨디션도 좋고 감도 예리해집니다.
직감이 강하게 작용하니 첫 느낌을 믿으세요. 그것이 복의 신호입니다. 1위 용띠. 하늘이 돕는 자리에 올라서는 주간. 이번 주 용띠분들 정말 강력한 복세가 들어옵니다. 하늘의 바람이 불고 땅의 기운이 응답합니다. 정체가 끝나고 하늘이 직접 당신의 등을 밀어주는 시기예요. 이번 주 초부터 기운이 크게 바뀝니다. 특히 화요일과 금요일은 하늘이 길을 여는 날. 그동안 미뤄졌던 일, 기다리던 연락이 놀랍도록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12띠 중 이번 주 금전운 1위입니다. 새로운 기회, 제안 혹은 뜻밖의 수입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단, 금전이 들어오면 반드시 일부를 감사나 나눔의 행위로 쓰세요. 복이 순환해야 오래 머뭅니다. 사람의 말 속에 복이 숨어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 혹은 오래된 관계의 회복이 함께 들어옵니다. 기회는 사람의 손을 통해 옵니다. 로또 기운 포인트 5, 12, 21, 36, 44. 12는 이번 주 용띠의 중심수. 하늘과 사람의 연결을 뜻합니다. 하늘이 열리고 용이 그 길 위에 선다입니다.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감사와 겸손으로 일상을 지켜보세요. 복의 방향은 이미 당신을 향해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2025년 11월 둘째 주 복세와 로또 기운 TOP3띠는 3위 개띠, 2위 뱀띠, 1위 용띠. 이번 주의 하늘은 정체를 풀고 새로운 길을 여는 주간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마음이 그 빛을 따라가면 복은 반드시 당신에게 도착합니다. 하루를 감사로 시작하고 작은 기쁨을 나누세요. 그 안에서 복은 자랍니다. 오늘 함께한 11월 둘째 주 복 터지는 띠 TOP3. 하늘의 복은 언제나 감사한 마음을 가진 이에게 먼저 닿습니다. 이번 주 당신의 하루에도 복의 기운이 머물길 바랍니다. 행운연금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